이 노래가 클럽에서 나온다면 네가 이 음악에 춤출 수 있을까요? 아, 죄송한데 내가 왜 핵쟁이야? 나보고 핵슨데 유튜브 댓글에. 아이, 뭘 테두리 핵이에요? 테두리 핵 아니에요.
라고 생각해. 친구들은 나보고 퍼펙트한 이래. 아, 그 말이 왜 나왔냐고? 나는 남자 너희라면 딱 한 명만 고를 수 있겠니?
어?
왜? 굳이? <laughs>
무슨 핵이야? 아까 다시 말씀드렸지만 테두리가 여기잖아. 테두리 여기라니. 핵 티 안 나게 하려고 1cm 떨어뜨렸다고? 게임 플레이로 핵이 아니란 걸 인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진짜 너무들하네. 어떻게 저걸 보고 핵이라 하지. 돌려까지 마세요들.
아! 씨! 아! 아. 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Thank you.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암만 핵을 써봐야 컨트롤이 거지같으면 저런식으로 픽픽 죽는군요 브론즈씨.
아니거든요? 오케이.
폭탄 고정.
오, 뭐야. 님들아, 저 핵 같음? 참고로 저 트레이서. 그거 안 되겠다. 어찌됐든 간에 핵은 아닌데, 그러면 이번에 <clears throat> 좀 바꿔보죠. 겁나 잘해서 핵이냐는 소리 듣기 해보자. 핵 소리 듣는 방법.
Thank you.
간다.
왜 그런 소리 해?
흥? 어? 어? 왜 그래? 아, 진짜 짜증나네. <laughs> 핵의심 아무도 안 한다고? 아니야! 빨리 지금, 지금 빨리 나 핵이라고 말해. 지금 당장 채팅에 이녕의 핵이 왜 이렇게 잘하면 빨리 채팅 쳐.
와 핵이네. 근데 핵 쓰고도 왜 이리 못함.
내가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날. 아, 윗몸 일으키게 했다. 아, 운동하는 중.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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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보자! 아! 아! 됐잖아! 해줬잖아! 왜? 아! 아, 씨! 와, 뭐야? 와, 심장이 벌렁거려, 아직도, 진짜.
이녕 누나 나 진짜 너무 당황스러워. 어떻게 들어오자마자 이키라고 해도 다고 석양 맥크리도 잡아. 누나 이런 사람 아니었잖아. 핵을 사용한 거야. 누나 예전으로 돌아와줘.
아니, 근데 지잖아! 너 말대로 그렇게 했는데 지잖아!
게일 더머홀.
존나 맛있어! 인정? 인정?
Thank you.
실력이 없을지언정 거짓없는 방송 부탁드립니다. 멍멍.